야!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. 4단계고 나발이고 콧구멍도 지랄이고 뭐고 나발이고. 재원아, 이 더럽다. 이 썩어 자빠질 놈아. 그만해라, 그만해라, 그만해.
조재원의 ASMR 포켓몬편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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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게 포켓몬 패키지를 구해왔습니다. 1단계 로켓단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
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.
난 재원, 얜 동쿵, 난 야옹이당. 버터플 야도란.
아이 왜 그러냐. 아이 재원아, 아 나 진짜 푹 자게. 저리 가. 아이 저리 가. 아이 잔중이 왜 그랬었냐.
2단계
야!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. 아이고 깜짝이야 재원아. 아이고 깜짝이야. 뭐해 재원아. 아이고 깜짝이야. 엄마 나 죽인다. 뭘 찍어. 아이고 깜짝이야. 아이 재원아 진짜로 오늘 왜 이렇게 깜짝 놀래키냐. 아이 재원아 뭐해. 아이 뭐하냐고 재원아. 아이 뭐 치치 다녔더니 아이 왜 그러냐. 뭐야 왜 그림을 그렸어 얼굴에다가. 뭐하냐고 지금.
포켓몬빵.
포켓빵 뭐하는데 그거. 쟤니까지 놀랬잖아. 얘가 지금 눈 봐라. 쟤니 눈 봐라. 썩어 자빠질 저 호랭이 물어갈로 마줘. 갑자기 하지 말라고. 밖에 나가서 처먹어라. 아이 그 새끼 그냥 아주 내가 하루 밤이 딱 들었구만. 또 한번 팍딱 놀래키고 놀래키고. 아이고 제명에 못 살아 저놈 때문에 아주. 아 진짜 내가. 지금 몇 시냐?
2시.
얼른 자!
괜히 이것 가지고 그랬었네.
3단계 고스.
아니 재훈아, 아니 도대체 그 포켓몬빵이 뭐 하는 건데 진짜.
요즘 최고로 유행하는.
아, 그 최고로 왜 유행이야? 뭐 때문에 맛있어? 그냥 안 먹어. 나 밤중에는 안 먹어. 재훈아, 그거 놔둬봐. 그러면 내일 아침 먹어보게. 어? 그대로 놔둬 재훈아. 봉지에다 싸서 내일 아침 한번 좀 먹어보자.
내가 먹을 거야.
네가 먹는다고 하나 놔둬봐. 엄마 그 색다른 맛 하나 놔둬봐. 그거 뭔 쪽으로 뭐 어떻게 생겼겠냐 그러냐 밤중에. 그냥 그만해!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.
4단계.
재훈아, 4단계고 나발이고 포켓몬도 지랄이고 뭐고 나발이고 나가. 절로 하지 말고 그만해라. 어? 아이 뭘 그렇게 토설고 염병을 했었냐.
이상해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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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불.
아유 니나 재밌는갑다. 그만해. 아이 그게 무슨 뭐 스티커가 뭐 나오는 거야? 어? 아이 스티커가 뭐 나오는 거야 뭐야?
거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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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아.
거북이 뭐야 이거? 아 거북이? 아이 뭐야 나는 이런 거 몰라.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다. 뭐요? 뭐 같은 그림이 두 개나 있네. 아이고 더러라. 아이고 더러라. 재훈아, 아이 더럽다. 이 썩어 자빠질 놈아. 야 나가야 나가. 나가. 나가 나가 나가. 아유.
일어나봐 유튜브 켜 조재원 구독해.
구독 구독 구독.
빠져나갈 수 없겠지. 난 너의 개미지.
Oh my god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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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You want it, you want it, you want to 재원이.
Sexy guy. I want it.